자, 문제 푸는데 필요한 정보를 한번 체크하고 가보자. A는 Q부터 S까지 이동하고 B는 P부터 S까지 더 긴 거리를 이동하는데 둘이 이동한 시간은 같다. 동시에 도달한다 라고 나왔어. 그 다음 R을 기준으로 가속도가 달라져. A가 요 앞부분 이동했을 때 가속도와 B가 R을 기준으로 요 앞부분 이동했을 때 가속도가 같다 라고 했고, 그 다음 R을 기준으로 뒷부분 있지? 즉 A가 RS 이동했을 때의 가속도와 B가 RS 이동했을 때의 가속도도 같다라고 나왔어. 그 다음 A보다는 B에 대한 정보를 훨씬 많이 주어졌거든. 평균 속도가 나왔는데 이걸 통해서 R 지점에서 또 S 지점에서의 속도를 알 수 있어. B는 처음에 정지로 출발했는데 R까지 이동하면서 평균 속도가 3.5V에 그 얘기는 R에서의 속도가 7V란 얘기지. 그래야 평균이 3.5V가 되지. 그 다음 R부터 S까지 평균이 6V가 나왔다고 했으니까 S를 지날 때의 속력은 5V가 되겠다. 그래야 평균이 6V가 되니까. 그래서 R을 기준으로 B가 가속도가 바뀌는데 첫 부분과 가속도가 바뀌는 그 지점 R 부분과 가장 끝 지점 이렇게 세 개의 속도를 알아냈어. 그럼 마찬가지로 A도 한번 그렇게 알아냈으면 좋겠거든. 자, 처음에 3V로 시작해서 마지막에 V로 끝나는 운동을 했는데 얘도 중간에 가속도가 바뀌잖아. R 지점을 기준으로. 그래서 R에서의 속도를 알아냈으면 좋겠는 거지. 근데 문제에 나와 있지 않으니 얘를 구해보자는 거야. 자, 이때 어떤 공식을 생각하면 좋냐면 바로 낮의 처제는 EAS 요걸 생각하면 좋겠다. 이 식은 식에 시간이 없지. 즉 t 없는 식이야. 문제를 읽어보면 시간에 대한 정보가 주어져 있는 게 없어. 따라서 시간이 없는 이 식을 한번 이용해 보자는 거지. 자, 얘가 R부터 S까지 R에서의 속력을 처음 속도, S에서의 속력을 나중 속도라고 하고 B 기준으로 낮의 처제를 써볼게. 나중 속도는 5V, 처음 속도는 7V니까 나중 속도 제곱 빼기 처음 속도 제곱 바로 이렇게 쓰면 B를 기준으로 좌변을 완성한 거겠다. 그리고 B를 기준으로 우변을 완성하려고 하는데 2 곱하기 가속도 곱하기 거리, 거리는 L이겠지? 가속도는 R부터 S까지의 가속도가 될 거야. 근데 생각해보면 A를 기준으로 이 식을 작성한다고 해도 우변은 B 기준으로 작성한 것과 동일하지 않겠어? A와 B는 R부터 S까지 가속도가 동일하고 R부터 S까지 거리는 L이라고 나와 있으니 A 기준으로 하건 B 기준으로 하건 어차피 우변은 동일하다는 거지. 따라서 좌변도 동일해야 돼. B 기준으로 작성한 좌변이 이것이라면 A 기준으로 작성한 좌변도 이것이어야 하는 거지. 자, A 기준으로 낮의 처제 해볼게. 나중 속도는 V제곱, 처음 속도는 모르니까 괄호의 제곱 이렇게 하면 되겠다. 자, 이것은 B 기준으로의 낮의 처제.
얘는 A 기준으로의 낮의 처제 두 개가 같다라고 쓰면 A의 R에서의 속력을 알 수 있겠지. 자, 계산해보면 5V가 나오겠네. A는 R에서 5V의 속력으로 스친다 라는 걸 알게 된 거지. 자, 우리 드디어 속력을 전부 다 알았으니 각각 R 기준으로 앞부분과 뒷부분에 가속도가 A, B가 같다를 통해서 한번 공식을 풀어볼게. 자, RS 부분부터 해볼까? A 대 B로 얘기해볼게. 얘네가 두 개가 가속도가 같다 그랬거든. R부터 S까지 지날 때. 그때 속력 변화 보자. A는 속력 변화가 5V에서 V로 갔으니까 4V고 B는 7V에서 5V로 갔으니까 속력 변화가 2V지. 즉 A는 4V, B는 2V. 4대 2. 그러면 시간은 몇 대 몇일까? 이 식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시간은 2대 1이겠네. 뭔 얘기냐? A가 R부터 S까지 만약에 2초 걸렸다면 B는 R부터 S까지 1초 걸렸다라는 거야. 왜? 시간이 2대 1이니까. 그래서 나는 RS 걸린 시간 A는 2초, B가 RS 이동하는데 걸린 시간 1초, 2대 1 이렇게 잡을게. 자, 그렇다면 같은 방식으로 요 앞부분 R 기준으로 A는 QR, B는 PR. 여기 지날 때도 두 개가 가속도가 같다 그랬거든. 그걸 한번 써보자. 자, 얘 가속도가 같다를 쓰려면 시간과 속도 변화를 알아야 되는데 속도 변화는 우리가 이미 다 속도를 집어놔서 속도 변화는 쉽게 구할 것 같아. 근데 시간을 모르잖아. 그래서 시간을 한번 정해볼게. 자, A가 Q부터 R까지 걸린 시간은 알 수 없어서 얘를 T초 걸렸다라고 해볼게. 그렇다면 B가 P부터 R까지 걸린 시간도 우리가 잡을 수 있다. A가 총 이동하는 데 걸린 시간과 B가 총 이동하는 데 걸린 시간이 같다고 했으니까 A가 총 이동하는 데 걸린 시간이 T초랑 2초 합치면 T 더하기 2지. T 더하기 2. A는 이동하는데 총 T 더하기 2초 걸렸어. 그렇다면 B도 여기부터 저기까지 다 합해서 T 더하기 2초가 걸려야 되는데 RS 이동하는데 1초 걸렸으니 앞부분인 P부터 R까지 이동하는 데는 T 플러스 1초가 걸려야겠지. 여기서 T 플러스 1, 1 합쳐서 T 플러스 2초가 걸린 거지. 그래서 A도 총 T 플러스 2, B도 총 T 플러스 2 이렇게 맞춰주자는 거야. 문제 조건에 맞게. 자, 그럼 시간도 구했고 속력 변화도 알 수 있고, 그러니 이 앞부분 R 기준으로 앞부분에서 A와 B의 가속도가 같다라는 식을 써볼게. 자, B부터 해볼까?
B가 P부터 R까지의 가속도는 시간분의 속도의 변화량, 시간은 t 더하기 1초라고 놨고 속도 변화는 0에서 7V니까 7V. 이게 바로 t 더하기 1분의 7V, 이게 바로 B의 PR까지의 가속도지. 근데 얘가 A의 QR까지의 가속도와 동일하다니까. 따라서 A의 QR에서의 가속도를 여기다 적어보자. 자, 시간은 t초라고 했고 속도 변화는 3V에서 5V로 바뀌었으니까 2V겠다. t분의 2V. 자, 얘를 한번 계산해보면 VV 없어지고 크로스하면 t는 이라고 정리되겠지? 계산하면 t는 5분의 2초가 나와. 그래서 우리가 아까 A가 Q부터 R까지 몇 초가 걸리는지 몰라서 t라고 놨는데 사실 얘가 5분의 2초라는 거야. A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5분의 2초 갔다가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2초 갔다. 얘는 다 더하면 5분의 2 더하기 2초, 다 더하면 5분의 12초 걸린 거지. B도 볼까? B는 여기 t가 5분의 2니까 여기다 5분의 2를 넣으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t 더하기 1초 걸렸다고 했잖아. 5분의 2를 넣으면 5분의 7초가 되는 거지. 그래서 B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5분의 7, 그 다음 이 뒤로 1초, 5분의 7 더하기 1 해서 총 5분의 12초가 걸린 거야. 자, 이제 속력도 다 알았고 시간도 다 구했어. 따라서 이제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리를 알 수 있겠다. 거리는 원래 속력 곱하기 시간이잖아. 물론 등가속도 직선 운동이니까 평균 속력 곱하기 시간 해야 돼. 근데 속력도 다 알고 시간도 다 구했으니 이제 얘를 구할 수 있다는 거야. 자, 우리가 구해야 하는 것은 바로 PQ의 거리, 즉 여기부터 여기까지 노란색 거리를 구해야 돼. 근데 노란색은 A가 이동한 곳이 아니거든. 따라서 얘를 돌려서 좀 간접적으로 이 노란색 길이를 구해볼게. 노란색 길이는 빨간 길이에서 파란 길이를 빼면 돼. 빨간 길이는 B가 P부터 R까지 이동한 거리고 파란 거리는 A가 Q부터 R까지 이동한 거리야. 우리 R을 기준으로 앞부분이지, 앞부분. 그래서 B의 앞부분 거리 빼기 A가 이동한 앞부분의 거리, 빨강에서 파랑을 빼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노란색의 거리가 나온다는 거야. 자, 빨간색 거리부터 구해볼까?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인데 속력 자리엔 평균 속력 넣으면 되지. 자, 0이고 7V니까 평균은 2분의 7V고 시간은 아까 구해놨지. 여기부터 여기까지 5분의 7초라고 구해놨지. 요렇게. 이게 바로 빨간색의 거리인 거야. 계산하면 10분의 49V겠다. 똑같은 방법으로 파랑색의 거리도 구해보자. 평균 속력 곱하기 시간 하면 돼. 얘는 3V에서 5V로 갔으니까 평균 속력 4V. 시간은 아까 구했지? T초라고 놨었는데 얘를 계산하니까 5분의 2초였지. 그래서 계산하면 5분의 8V야, 거리가. 우리가 구하고 싶은 노란색의 거리는 빨강에서 파랑을 빼는 거다. 즉 10분의 49V에서 5분의 8V를 뺀다. 10으로 통분하면 10분의 33V. 이게 바로 노란색의 거리거든.
그래서 답이 있나 봤다? 10분의 33V, 얘가 답이야. 근데 아무리 찾아도 답이 없는 거야. 보니까 L로 표현되어 있어. 아, 나는 이 거리를 V로 표현했는데 문제에서는 L로 표현하길 바라는 거야. L이 뭐지? 하고 봤더니 L이 여기 이쪽에 있네. 회색을 볼까? 회색을 L이라고 주어졌어. 회색도 거리인데 무슨 거리냐? 얘도 평균 속력 곱하기 시간 해볼게. 얘는 B의 이 뒷부분의 거리를 L이라고 둔 거야. 평균 속력 7V에서 5V로 가니까 평균 속력은 6V고 시간은 1초라고 아까 구해놨지? 그래서 1초 속력 곱하기 시간이 된 거야. 아, 무슨 소리냐? 얘가 6V라는 거리가 나오면 그것을 L이라고 하자라고 문제에서 제시한 거야. 자, 6V를 L이라고 해라 라고 문제에서 제시한 거지. 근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이 노란색의 거리는 10분의 33V거든. 이것을 L로 표현하면 얼마니? 이렇게 비례식을 세울 수 있겠다. 자, 문제에서 제시한 6V가 L인데 그렇다면 10분의 33V는 얼마니? 얘를 비례식으로 외항, 내항 곱해서 정리하면 답은 20분의 11L, 1번이 나와서 답은 1번입니다.